현재 가장 핫한 코인 모나드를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모나드는 이더리움의 한계를 뛰어넘는 새로운 엘원 블록체인, 속도와 효율성, 개발자 친화성까지 다잡은 코인입니다. 먼저 모나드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간략히 설명하자면 이천이십삼 년 후반부터 주목받기 시작한 레이어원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. 초고속 처리 속도와 이브이엠 호환성, 그리고 탈중앙성 유지를 추구하는 플랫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모나드코인 차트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나드코인은 십일월 이십사일에 영 점 영삼이구 달러로 상장을 한 따끈따끈한 신규 코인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신규 코인은 많은 투자자들에게 관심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장 뜨겁게 투자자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신규 코인들은 잠깐 주목을 받다가 투자자들에게 잊혀지기 마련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투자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. 현재 짧은 기간 동안 급등락을 반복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투자자들의 관심에 비하면 큰 상승을 한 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더 상승은 할 수 있겠지만 급락의 위험이 있으니 이러한 코인보다 메이저 코인에 중점을 두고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까지 ggongsuni의 코인 투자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